한국과 일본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일본 아오모리 국제 빙상 경기장입니다.
숙명의 라이벌 일본과의 혈투가 펼쳐지고 있는 아시안게임 아이스하키 여자부 경기장.
좋은 기회! 수비수 붙었습니다.
그런데 반칙은 저쪽이 했거늘 퇴장은 이쪽입니다.
이런 법이 다 있어 이거!
찬물을 끼얹는 오심, 거기다 설상가상.
오영자 선수가 항의하는데 주심이 어, 또 반칙을.
자, 이게 어떻게 올라온 대회인데 말이죠. 스케이트 한번 타본 적 없던 그녀들이 하루아침에 태극전사로 선발. 스포츠 만화라고 해도 믿기 어려운 오합지졸의 성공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가볍게 한번 툭 한번 쳐봐 그냥. 툭 쳐가지고 골대까지 가야 된다니까.
놀랍게도 실화랍니다.
프로야구 원년에 무명 투수를 조명했던 슈퍼스타 감사용의 김종현 감독. 이번에는 비인기 종목 선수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선사합니다. 심지어 아이스하키 경력도 없는 이들을 급조해서 대표팀을 꾸렸던 이천삼 동계아시안게임의 실화를 각색했는데요. 전편의 스키 점프에 이어서 시원스런 빙상으로 초대하는 영화 국가대표 투입니다.
응. 아 이제 술을 좀 그만 마시자. 이제 술.
왕년에 국가대표 아이스하키 후보 선수였다는 게 유일한 자랑거리.
똥덩어리 같은 놈. 아버지가 산똥이니까 아버지가 치우셔야죠.
현재는 집안의 두통거리, 백수건달 대웅에게 뜻밖의 소식이 날아옵니다.
아, 예, 여보세요? 나보고 감독하래. 국가대표 감독.
오빠, 그거 보이스피싱이야.
그러고 보니 동계아시안게임도 고작 얼마 뒤, 그때까지 여자부 아이스하키 팀을 꾸리라는 불가능한 임무를 떠맡은 건데요.
아이 뭐 내가 뭐 어땠어? 아이고 대한민국에 그 아이스하키를 해본 뭐 여자가 있겠니?
있는데.
죽으라는 법은 없군요. 하지만
안 한다니까요?
근데 왜 조깅을 지금 해? 아침 해야지. 그 조깅의 조자가 아침 조자 아니야? 이것 때문에 안 들리나? 야, 어이, 야,
북한 국가대표 출신으로 태극마크를 다는 것은 못내 꺼려하는 지원.
다 들리거든요? 그 조깅은 영어입니다. 영어.
그렇게 대웅이 에이스 영입에 목매다는 사이, 맨 땅에서는 스틱 좀 휘둘렀다는 필드하키 선수 출신 전업주부부터
결혼정보회사죠?
딴 건 몰라도 스케이트만큼은 달인인 전직 피겨 요정 등등 아이스하키와는 사돈의 팔촌쯤 되는 종목 선수들이 국가대표 타이틀에 낚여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죠.
자, 우리 선수들 다 모였나? 어, 어서 오자 우리 에이스.
그리고 마침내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장차 해외 진출을 돕겠다며 대웅이 꼬드긴 건데
아, 여기는 이지원 선수라고 북한에서
에이스 커피 찍어 먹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순간 얼어붙은 공기. 여기가 아이스링크이기 때문만은 아니겠지요.
십 분 동안 에, 골을 많이 넣는 이 퍽을.
어쨌든 대충 구색은 갖췄습니다. 그런데
넘어질 때는 항상 이렇게 앞으로 넘어져. 어? 뒤로 넘어지면 많이 다쳐. 알았지?
그렇게 깊은 뜻이? 자, 이제는 선수들 기본기를 좀 볼까요?
다현아, 다현아, 팔 내려. 이쁘게 하면 돼.
다들 뭘 하다 왔는지는 말 안 해도 알겠군요.
채경이는 셔터 아니야?
이 오합지졸들로 대체 뭘 도모하겠다는 건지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다면 감독도 답이 없다는 거. 헌데 얼마 뒤
들었어요? 우리 시합 잡혔대요.
이게 어찌 된 영문인가 했더니 상대는 초등부.
장난해요?
쟤들 아이스하키 니들보다 오래 탔어. 어?
눈 깔아.
일단 나이로 기를 죽여보는데
네, 어, 너 거기 안 서?
보기 좋게 망신살. 녀석들 무지하게 빠릅니다. 우물쭈물하는 사이 순식간에 선취점 헌나. 이러다 대량 실점은 불보듯 뻔한 상황. 참다 못한 에이스 패스 끊고 치고 나갑니다. 그리고 결과는 자중지란.
그러니까 왜 남의 퍽을 가로채고 야.
소집일부터 정립되어온 두 선수의 앙금.
탈북자들은 지 혼자 살겠다고 가족들 다 버리고 온다던데.
하필 여기서 폭발.
야, 니들 뭐해?
그렇게 십이 세 미만 어린이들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장면을 연출한 것은 비단 선수들만이 아니었으니.
에이, 참, 너 학교 어디 나왔어? 어디 나왔어?
저 배울 만큼 배운 사람입니다, 저도.
나 국가대표 출신이야.
죄송합니다, 선배님.
자, 여기서 질문. 전편에선 스키 점프, 헌데 속편에선 난데없이 아이스하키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비인기 종목이고 그리고 동계 스포츠라는 점이 국가대표 원이랑 닮았을 뿐이지 굉장히 그 파워풀하고 속도감이 보이는 그런 색다른 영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비상의 쾌감을 선사했던 전편과 달리 속편에서는 박력과 속도의 쾌감으로 차별화. 실제 경기를 방불케 하는 촬영을 위해 썰매를 이용한 특수 장비까지 개발, 현장감을 극대화한 한편
그 스포츠 영화 자체가 굉장히 그 순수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인간의 원초적인 느낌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무엇보다 감독은 사각의 아이스하키 경기장을 통해 주인공들의 인생을 상징적으로 담아내고 있으니
니들은 병풍이야, 병풍.
빙상에서 몸조차 가누지 못했던 그녀들은 사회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잡지 못했던 인물들이었죠. 그리고 거친 몸싸움도 다반사인 아이스하키처럼 부딪히고 쓰러지면서 저마다 홀로서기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자, 세월은 화살처럼 흘러 어느덧 대회가 턱밑.
저기 아시안게임 출전 공문이 날아왔다.
환호하는 걸 보니 그간 실력들이 좀 늘었나 보군요. 하지만
에서는 어떻게 해보실까요, 이번 경기?
네, 뭐 이거 뭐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뭐 초등학생 팀하고 성인 팀의 대결이 아닌가.
차마 팔이 안으로 굽지도 못하는 절대적 열세. 게다가 상대는 세계 칠 위의 강팀 중국입니다. 체력과 스피드 모두에서 압도당하는 대표팀.
센터 쪽으로 연결합니다. 아, 들어갑니다. 자, 잡은 조미란 선수 바디체. 한국의 오른쪽 진영으로
그간 힘들게 쌓은 실력은 꺼내지도 못한 채 마음만 앞서고 말죠.
야, 내가 만만하냐? 이게
그렇게 어이없게 패배한 일 차전.
일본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이제 대표팀의 운명은 한일전에 달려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일 대 일로 맞서고 있습니다. 네. 경기가 재개됩니다.
이미 대회 세 번째 경기, 바야흐로 몸 풀린 선수들이 기량을 발휘하기 시작하는데
찬스예요.
아, 좋은 기회! 수비수 붙었습니다. 그대로 넘어졌는데요.
저 걸었죠.
자, 완전히 걸려 넘어져. 자, 지금 오히려
아니 싸울 일이 아니라 파울이잖아.
이번엔 오심이 발목을 잡습니다.
심판이 오히려 항의하던
이런 법이 다 있어 이거.
正確な判定です。
아,
다시 봐도 명백한 파울.
이거 걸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리플레이 봤잖아.
너무 큰 기술을 맞았습니다.
악재는 여기서 그치지 않으니
고영자 선수가 항의하는데 주심이 어, 또 반칙을 고영자 선수에게.
팀의 대들보마저 부당하게 퇴장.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삼 피리어드 남은 시간 삼 분 오십 초입니다.
다행히 비기기만 해도 메달은 가시권인데요.
리지원 선수 좋습니다.
수적 열세 속에 전력을 다해 걸어잠그는 선수들.
막아냅니다.
간신히 숨 돌리는 대표팀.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중거리 슛! 그대로.
같이 가자.
편견과 멸시에 맞서서 흘렸던 굵은 땀방울들.
아, 대한민국 일어나야 됩니다.
그 땀방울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려는 굳은 투혼과 함께 이제 그녀들의 삶에서 가장 길었던 마지막 삼십 초의 승부가 시작됩니다.